31장 미디안 정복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일러가로되 너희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 싸움에 나갈 준비를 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여서 여호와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 대하여 각 지파에서 일천 인식을 싸움에 보내지니라. 하매 매 지파에서 일천 인식 이스라엘 천만인 중에서 일만 이천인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매 지파에 일천 인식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일나사의 아들 비나스에게 성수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싸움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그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네게문과 수루와 후루와 레바이며또 부올의 아들 팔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 가축과 양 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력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취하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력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아 평지에 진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족장들이 다 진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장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쫓아 이스라엘 자선으로 부월의 사건에 여호와 앞에 범죄케 하여 여호와의 회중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냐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낳은 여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낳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7일 동안 진 밖에 주둔하라. 무릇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나 제3일과 제7일에 몸을 깨끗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게 할 것이며, 무릇 의복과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과 무릇 염소톨로 만든 것과 무릇 나무로 만든 것을 다 깨끗게 할지니라." 제사장 일라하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법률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상납과 납에, 무릇 불에 견딜 만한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오히려 청결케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케할 것이며, 무릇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제7일에 옷을 빨아서 깨끗케한 후에 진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제사장 열라살과 회중의 족장들로 더불어 이 탈취한 사람과 짐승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로는 사람이나 소나 낙귀나 양떼 0 0 분지 일을 여호와께 드리게 하되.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취하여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얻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을 5 0 분지 이를 취하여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니라 그탈취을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이요. 소가 7만 2천이요. 나귀가 6만 1천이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이니 그 절반 곧 싸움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천 5백이라 여호와께 새로 드린 양이 675요. 소가 3만 6천이라. 그 중에서 여와께 호 새로 드린 것이 72도요. 나귀가 3만 5백이라그 중에서 여와께 호 새로 드린 것이 60일이요. 사람이 1만 6천이라. 그 중에서 여와께 호 새로 드려온 자가 32명이니. 여와께 호거제에 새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일루하살에게 주었으니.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명하신 것 같았더라. 모세가 싸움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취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에 얻은 절반은 양이 33만 7500이요. 소가 3만 6천이요. 나귀가 3만 500이요. 사람이 1만 6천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에 50분지 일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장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그에게 고하되, 당신의 종들의 영솔한 군인을 개수한 즉 우리 중한 사람도 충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의 얻은 바, 금, 폐물, 곧발목고이손목고이 인장반지, 귀고리, 팔고이들을 여호와의 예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일르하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폐물을 취한 즉 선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1만 6 7 5 0세겔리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일르아살이 천부 장과 백부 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 막에 들여서 여호와 앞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